이십삼 일 현역가왕 구 회는 준결승전 일 차전 무대인 장르 일 대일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그리고 이 차전 무대가 시청자들로 하여금 많은 궁금증을 가진 상태에서 현역가왕의 준결승 이 차전 사전 녹화가 진행된 가운데 누가 결승 무대를 가졌는지 방청을 다녀온 이들에 의해 결승 진출자 열 명의 명단이 유출되었습니다. 준결승 참가자 열네 명 중 네 명이 탈락하고 열 명이 결승에 진출하는 현역가왕은 결승전을 실시간 대국민 투표 점수를 반영하기 위해 생방송으로 진행하지만 참가자들의 무대 장면은 사전에 미리 녹화를 하고 송출을 하기 때문에 사전 녹화를 참관한 방청객들에 의해 결승 무대를 가진 가수는 누구인지가 유출되었고 이를 토대로 탈락자 네 명이 누구인지가 밝혀진 상황인데요. 준결승 무대가 방영되고 있는 현재 생존 중인 열네 명의 참가자는 전유진, 김다현, 린, 마리아, 강혜연, 박혜신, 마이진, 별사랑, 류원정, 윤수연, 두리, 김양, 김사나, 조정민이 있는데 많은 이들이 준결승까지 생존한 것을 의아하게 생각하고 있는 김사나, 조정민, 둘이 이렇게 세 명이 끝내 결승 무대에서 보이지 않았다고 하며 마지막 일 위는 참으로 의외의 인물이었다는데요. 준결승 일 차전에 이어 이 차전 점수까지 합산이 되면 준결승 최종 순위가 나오게 되는데 다음 해에 방영이 되는 준결승 이 차전은 신곡 대결로 전유진은 서정적인 노래를 부른 것으로 알려졌고 김다현은 활기찬 노래를 퍼포먼스와 함께 선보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둘이는 남성 댄서의 몸에 올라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고 윤수연 역시 특유의 유쾌한 에너지가 느껴지는 댄스트롯 곡을 선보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조정민 무대에서 삼바 리듬의 곡을 댄스 퍼포먼스와 함께 꾸몄고 강혜연은 가발을 착용한 댄서들과 디스코풍의 댄스곡을 선보였으며 그동안 서정적인 노래로 승부했던 마리아도 이번에는 퍼포먼스가 곁들여진 무대를 준비했고 마이진도 그녀에게 딱 어울리는 미디움 템포 곡을 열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댄스곡들 외에도 감성을 자극하는 신곡들도 소개가 되었는데 별사랑은 애절한 노래를 불렀으며 박혜신도 감정을 극대화한 신곡을 선보이며 디바로서 매력을 선보였고 린도 자신만의 특유의 절절한 보이스로 관객들이 큰 감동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스포일러 통해 다음 회차에 방영되는 준결승 이 차전에서는 참가자 중 절반 정도가 댄스곡을 부르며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나머지 절반 정도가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각자에게 맞는 신곡들을 받아 개개인의 장점을 살리는 무대가 펼쳐졌는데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김다현의 경우 준결승 일 차전 당시 신나는 무대를 선보여 전유진에게 승리했기 때문에 이 차전에서도 밝은 분위기를 택했지만 패배한 전유진의 경우 다시 절절한 노래를 부르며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스타일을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준결승이 모두 종료되고 결과 발표의 시간이 되자 이렇게 가수들이 쭉 서 있게 되는데 결과가 발표되자 대다수의 가수들이 경악을 하고 결국에는 오열하는 사태가 벌어졌으며 강혜연은 시종일관 어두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다가 끝내 눈물을 흘린 것으로 전해졌고 류원정 본인의 무대에 실망한 내색을 감추지 못했으며 윤수연 애써 웃음을 지어보려 하지만 그 표정 뒤에는 쓰라린 안타까움이 묻어나고 있고 김산하는 끝내 탈락을 해 그 슬픔을 감추지 못하고 있으며 박혜신은 생존했고 때문에 안도의 한숨을 쉬었으며 다행히 미소를 지을 수 있었고 마리아 역시 어렵사리 생존에 성공했지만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으며 마이진은 동료들의 탈락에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 심정을 표정으로 나타냈고 린은 고개를 숙이고 슬퍼했으며 김다현은 긴장 속에 결과를 받아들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 역시 어찌할지 몸둘 바 모르는 표정을 드러냈고 탈락한 조정민은 끝내 눈물을 흘렸으며 둘이는 아예 해탈한 모습이었고 별사랑 그 자리가 상당히 불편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김양도 시종일관 고개를 숙이고 안타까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는데 이렇게 참가자들이 오열하는 와중에 가장 눈에 띄는 가수는 바로 전유진으로 일 라운드에서 패배를 하며 탈락 위기까지 처해졌습니다. 이 라운드에서 대활약을 펼친 끝에 생존해내며 부담 때문에 힘들었던 상황을 이겨낸 데에 대한 눈물을 흘리게 되었고 녹화장 뒤편에서 너무 힘든 시간이었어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속내를 털어놨으며 기존 안정권이 있던 상위권자 중 탈락자가 발생했고 하위권에서 대역전을 이루어낸 참가자가 있어서 정말 뒤집기 뒤집기 뒤집기라도 막판 반전으로 순위가 뒤집어졌습니다. 참가자 중 아쉽게도 류원정이 탈락을 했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고 그 바람에 대중들의 선호도가 높지 않은 김양이 의외로 생존을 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김양은 뜨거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고 린도 심적 압박감을 이기지 못해 무대 뒤에서 한없이 흐르는 눈물을 참아내지 못했으며 경연을 끝낸 박혜신은 정말 두려웠고 진짜 무서웠다고까지 말했으니 준결승 이 차전에서 참으로 살벌한 뒤집기가 펼쳐지는 걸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많은 이들이 전유진과 김다현의 생존 여부를 궁금해하고 있는데 이들은 절대 탈락을 할 수가 없는 것이 한일전까지 가게 되었을 때 가장 시청률을 보장하는 두 참가자를 제작진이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수는 절대 탈락을 못하게끔 제작진이 다양한 장치를 해놓았고 특히 결승에서는 대국민 실시간 투표 점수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수가 최종 진선미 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그의 두 가수의 팬들은 일단은 안심해도 되겠지만 다만 최종 결승까지 너무 무난하게 진출하는 장면만 계속된다면 긴장감이 떨어지고 두 가수의 팬덤이 시청을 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현역가왕의 제작진들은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 엎치락 뒤치락하는 모습을 연출하며 탈락 위기까지 처했다가 극적으로 생존하는 모습이 자꾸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며 그래서 공정성에 어긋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인데 오죽했으면 전유진은 이 점 때문에 준결승 무대로 돌아가고 싶지도 않다고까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준결승 일 라운드에서 전유진과 김다현이랑 워낙 화제성이 강한 두 참가자가 붙었다 보니 많은 시청자들은 이해가 안 된다 또는 이건 잘못됐다고 말을 하고 있고, 김다현이 심사단 점수가 높았다면 전유진은 관객 점수가 높았기에 사실 어느 쪽을 지지하든 결과는 아쉽게 보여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지고 나서 기분 좋은 사람은 없을 것이기에 전유진이 패배한 모습이 안쓰럽다라고 하는 시청자들이 상당히 많고 전유진 본인도 속이 많이 상할 수밖에 없었는데 자신이 현역가왕에 나온 이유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보니 패배를 하고 탈락을 한다면 그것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전유진은 승리가 간절했고 그만큼 결과에 더욱더 연연할 수밖에 없었으며 이러한 부분이 전유진을 지지하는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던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유진이 극찬을 받을 기회는 결승까지 아직도 많이 남아있고 더구나 근소한 차이로 패배를 했지만 만약 전유진이 다른 가수와 승부를 했다면 아마 압도적인 차이로 승리를 했을 것이며 또한 당장의 승패보다 중요한 건 결승에 진출하는지의 여부이고 두 가수의 점수가 근소한 차이에 불과했기 때문에 둘 다 너무 잘했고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무대였으며 준결승 일 차전이 끝나고 벌어진 준결승 이 차전 미션이 신곡 대결이었던 이유는 기존에 발표됐던 노래들을 부르면 원곡과 비교를 할 수 있고 장단점을 볼 수가 있지만 신곡은 정보 자체가 전무하다 보니 처음 듣는 노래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울림을 준다면 그것은 순전히 그 가수가 가진 역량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준결승 이 차전에서 드디어 참가자들의 진면목을 볼 수가 있었다고 하며 전유진과 김다현 등 실력자들과 비실력자들의 내공 차이는 바로 해당 라운드에서 명확히 드러났다고 하는데요. 어찌됐건 어떤 가수를 지지하든 그 가수가 마지막 순간까지 최고의 무대를 보여준다면 최종 몇 위를 하든 대중들은 그 가수를 기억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앞으로의 활동에 더욱 주목하게 될 것이며 그것이 가요계에서 그 가수의 인기와 몸값으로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부디 현역가왕의 현재까지 생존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참가자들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후회 없는 무대를 펼쳐주기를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